전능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위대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광대하신 능력과 지혜로 온 세상을 붙드시며 저희 삶의 모든 순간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경배드립니다. 저희에게 생명을 주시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저희가 부족하고 연약하여 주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고 죄를 범하기도 하지만 긍휼과 자비가 풍성하신 주님께서 저희를 용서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서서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따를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주시옵소서. 저희의 생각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게 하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전능하신 주님을 의지하며 소망을 잃지 않게 하시고 모든 고난을 통해 주님의 선하신 계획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저희 가족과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주님의 능력의 팔로 붙들어 주시고 안전과 평안을 허락하시옵소서. 병든 자에게는 치유를, 슬픔에 잠긴 자에게는 위로를, 낙심한 자에게는 새 힘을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맡겨진 사명을 성실히 감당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게 하시옵소서. 이 시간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저희의 마음을 다하여 간구합니다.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